자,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또 오랜만에 스타듀밸리 다시 가지고 왔고요. 마지막 녹화한 게 일월 이십구일이더라고요. 지금 녹화한 날이 이월 십사일인데 설 연휴 잘 보내고 왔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었죠. 돈 벌면서 달콤 보석베리 카놀리한테 하나 줘서 스타드롭 하나 얻고, 또 이제 이벤트 하나 새롭게 나올 텐데 가을의 마지막 이벤트겠죠. 그리고 이번 영상 진행하면서 이제 겨울이 될 겁니다. 게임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을이 이십칠일째 토요일이죠. 자, 일기예보 가봅시다. 내일은 흐린 날씨로 종일 강한 바람이 불 것입니다. 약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운을 바라긴 어려울 것입니다. 일단 그러면 오늘 이제 가을의 마지막 이벤트로 영령의 전야제를 하게 될 텐데, 그거 하러 가기 전에 오후 열 시에 시작하거든요. 마을에서. 어차피 열 시 가지고 할 게 물론 시간이 많이 남긴 해요. 제가 예전에 말했다시피 이제 겨울이 되면은 농장에 이제 잡초 같은 게 안 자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일로에 저장한 이제 건초 같은 게 안 생기기 때문에 겨울 오기 전에 미리 다 정리를 할 거고요. 그냥 오늘 이십칠일 토요일은 그냥 농장 정리 하루 하는 걸로 그냥 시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이거 정리해야 된다. 제가 이거 까먹고 그냥 막 설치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시 정리를 다시 이렇게 좀 해놓읍시다. 이거를 이렇게 농장 정리하러 갑시다. 저 밑에 있는 것부터 일단은 좀 애들 좀 해야겠죠. 건초 같은 거 다 베줄 거예요. 이거 건초를 다 만들어야 돼가지고 지금 겨울 오기 전에. 물론 많이 팔긴 합니다만 사는 것보다는 만드는 게 훨씬 좋죠. 이렇게 하나에 한 오십 원씩 해가지고, 그것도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절이 지나면은 또 굉장히 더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요. 일단은 축제에 오기 전까지 최대한 정리를 다 합시다. 모든 것 그냥 딱 열 시 되기 전까지. 어차피 딱 열 시 돼서 안 나와도 되긴 하거든요. 제가 일전에 로빈한테서 나무 사고 아무것도 할 거 없던 그때 농장 정리를 좀 했었어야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자버려가지고 그때 농장 정리를 좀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미 지나간 거긴 하지만 약간 아쉽달까. 제가 저번 영상에 이제 목탄 만드는 거 있죠. 그 나무 넣어가지고 석탄 만드는 그게 있는데, 기계 제 집 앞에 지금 놔둬놨죠. 여기에 어딨니? 이거 숯가마, 이거 숯가마였네요 이름이. 이게 일 년차일 때는 숯가마 효율이 좋아요. 나무 열 개에 석탄을 하나를 주게 되는데, 애초에 나무가 지금 하나에 십 원이죠. 석탄은 백오십 원이고 그래가지고 열 개 하면은 백 원이고 지금 석탄이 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효율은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년차 때부터는 효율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왜냐면 나무 하나당 가격이 오십 원이 되고 대신에 석탄이 이제 이백오십 원이 되거든요. 백 원밖에 안 오릅니다. 그래서 열 개를 쓰면 이제 나무 가격 치면 이제 오백 원이죠. 근데 석탄은 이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나무 열 개 가격으로 석탄 두 개를 얻을 수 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그때 되면은 돈 많아가지고 석탄도 이제 돈으로 사게 되긴 합니다. 광산 같은 데 안 내려가고 귀찮아가지고. 이 년차쯤 되기 시작하면 돈이 어느 정도 이제 계속 모이면서 벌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웬만한 재료들 같은 거는 다 살 거예요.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오늘 이벤트 완료하고 내일도 마찬가지로 농장 정리를 좀 할 것 같네요. 겨울 되기 전에 저 농작물들이 또 계절 바뀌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좀 다 부셔놓읍시다. 이십팔 일 때 그냥 겨울 첫날 해도 되긴 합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또 이제 라이너스한테서 특별 주문 받기 시작하면은 또 섬유 또 많이 생기기 때문에 섬유도 이참에 좀 많이 쟁여놓고, 거기다가 또 이제 새롭게 이리듐 스프링클러 써가지고 또 농사할 거 범위 늘려나가면 허수아비가 또 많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섬유는 좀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걸 영령의 전야제 이거 이벤트 끝나면 열두 시인가 딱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한 이쪽 여기 나무 밑둥 여기 쪽까지는 이쪽까지는 정리 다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호미 같은 경우는 겨울 채집 이제 꾸러미 또 만들어주면은 또 겨울 씨앗 모음 또 줄 것 같죠. 그래가지고 호미는 이제 좀 호미랑 물 뿌리개까지는 잠시 좀 놔둬놓고 겨울 초반에 곡괭이랑 도끼를 좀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영령의 전야제가 시작했다고 하네요. 위치는 마을 광장입니다. 이 정도까지 하고 갑시다. 지금 보면은 여기부터 지금 여기까지 이쪽 위쪽까지 지금 정리했죠. 이제 가을의 마지막 이벤트 영령의 전야제인데 그냥 할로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나 미로 들어가고 싶어요. 나 안 무서운데. 안녕 망쇼, 가을 수확은 좀 괜찮았니? 슬슬 추워지네. 작물들도 얼마 못 버틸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농사를 못한다고 얘기를 하죠. 으악, 너무 겁나는데. 상점에는 뭐 딱히 뭐 파는 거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냥 살고 그냥 이거 말고는 없어요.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호박등이라던가 이런 거, 호박등 같은 경우 그냥 횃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한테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저 해골들이 어떻게 걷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으스스한 걸. 꽤 멋지긴 하다. 왜 호박 에일이 더 없는 거지? 내 이리듐 합금 철퇴 하나면 이런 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 그래, 이제 곧 겨울이네. 목재랑 돌이랑 미리 쟁여놓기 좋은 시기지. 로빈 얘기를 해주네요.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충분히 사긴 할 겁니다. 마루가 몇 시간째 안 보여. 괜찮아야 할 텐데. 호박으로 요리하는 건 참 재밌단 말이지. 흥미로운 과일이야. 과일? 호박은 야채 아닌가? 어, 안녕 망쇼. 쌀쌀하지 그렇지? 내가 무료 음식이 제공되는 행사는 꼭 참여하지. 그렇다고 유령의 미로에 들어갈 건 아니지만. 좋은 저녁일세 망쇼. 유령의 미로는 가보았나? 꽤나 무섭다고. 저 탑에 혼자 사는 남, 이상한 남자가 혼자서 전부 만들었더니 작업하는 동안 아무도 근처에 못 오게 했어. 저 마법사 말하는 거죠. 엄마가 나 미로 못 들어가게 해요. 호박등 마음에 들어? 내가 직접 깎은 거야. 음, 안녕 미안. 입에 블랙베리를 잔뜩 넣었어. 난 쉽게 놀라는 편이라 유령의 미로는 젊은 사람들이 즐기게 둬야지. 내가 유령의 미로에 못 들어가게 한다고 빈센트가 마음이 상했네. 하지만 너무 어린걸. 여기 말 다 걸었죠? 이제 이거 이상으로 여기, 여기다가 이제 벽을 쳐놔가지고 못 나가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령의 미로가 뭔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그냥 말 그대로 미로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제일 위쪽에 가면은 이제 보상이 하나가 주어집니다. 나 여기 와본 적이 있는데 아니야. 잠깐. 나 길을 잃었어. 오, 나 찾았구나. 사실은 너무 겁먹어서 여기 숨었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줘. 호박등 이거는 그냥 눌러도 아무런 그런 거 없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여기 있는 이 손 같은 것들, 이 다여도 아무런 뭐 문제 없습니다. 그냥 쭉 가면 돼요. 위로 가면은 이렇게 이 솥에서 나는 연기, 머리가 어지럽지만 떠나지 못하겠어요. 이 위험한 거 아니냐? 이거는 뭐지? 어? 집에, 아, 집에 이게 발이 달린 거 지금 보니까 이쪽으로 가서, 근데 한 번씩 중간중간에 지금 화면이 와 뜨죠? 저쪽에 뭔가 이상하게 있는데, 그런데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저기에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아마 통해서 가는 걸 거예요. 제가 이런 아닌가? 저쪽인가? 아무튼 통하는 길이 있습니다. 더는 못 가겠어. 거미, 이 거미 말하는 거네요. 이것도 뭐 클릭해봤자 아무런 뭐 상호작용이라던가 그런 게 없습니다. 이 위에 말 걸어가 줍시다. 이상하다. 이 앞은 막다른 길이야. 미로를 지나다니면서 분, 분명 누군가 내 앞에 있었는데 어디로 간 거지? 호러라고 막 그런 걸 해놓은 것 같은데, 여기 물음표 있죠? 이거, 이거 표지판이 이렇게 가면은 표지판 앞에 바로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서 갈 수 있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나갈 수 있죠. 이렇게 오면은 황금 호박, 짜라잔, 황금 호박을 받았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상자가 사라지네요. 이 애들이 저 말 못 듣거나 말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자, 이렇게 하면 끝. 이벤트 끝입니다. 정말 별거 없죠. 대신에 이제 이걸 주는데 값이 비싸지만 다른 용도는 없습니다 라고 되어있죠. 저게 이제 가격이 얼마더라? 꽤 돈이 많이 나가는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제 기억상. 이렇게 영령의 전야제는 이걸로 끝. 뭔가 좀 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봅시다.
잠시 후.
뭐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이게 황금 호박이 이천오백 골드라고 하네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물로 나온다고 하네요. 이걸 이벤트 끝입니다. 할로윈 축제 같은 거 좀 비스무리하게 좀 뭔가 좀 더 만들었으면 좋겠는 그런 아쉬운 이벤트랄까. 뭔가 상점에서 뭔가 더 살 수 있긴 한데 솔직히 호박능 이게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횃불 만들고 말지. 좀 더 밝긴 합니다. 근데 들어간 재료가 호박이어가지고 호박이 꽤 비싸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거 할 바엔 그냥 횃불 쓰는 게 낫습니다. 축제 종료. 열두 시네요. 자러 갑시다. 오, 뭐야, 보름달이 떠있네요 여기. 가리 이십팔 일째. 자, 일기예보. 내일은 종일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오늘 행운을 바라긴 어려울 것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행운이 별로 안 좋다고 하네요. 아티초크 소스. 아티초크를 더 먹을 수 있는 방법이죠. 개인적으로 전 이걸 소스로 사용하진 않아요. 그냥 밀크쉐이크처럼 꿀꺽꿀꺽 마십니다. 정말 맛있어요. 아티초크 소스를 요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야 꼬마야, 내 아빠가 만들어주시던 레시피다. 천천히 조리해. 햄, 치즈, 콜리플라워. 그리고 왜 호박이 다 안 자라있냐? 어라? <laughs> 잠깐만, 분명 계산으로 치면 이게 자라야 될 텐데? 설마 그 제가 그 하루 안 한 것 때문에 지금 이게 안 자란 것 같네요. 아, 어머나. 야, 하루 놓치면 안 되네요. 호박 안 자랐네요 결국엔. 자랄 줄 알았는데. 아, 아니구나. 어제 물 안 줬구나 나. 아, 게임, 아, 잠깐만. 아, 끌 수도 없는데 이거? 꺼도 이거 어차피, 아머나. 아이고, 이건 그냥 제 잘못으로 합시다. 게임 되돌릴 수도 없어요. 제가 이게 물론 이제 세이브 본을 다시 되돌려 와가지고 할 수 있긴 한데 미리미리 세이브를 안 해놔가지고 이게, 이게 됐네요. 아, 그냥 물 주고 잘 걸 그랬다. 아하하. 이런 이런 절임통으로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는 찬스였는데 이걸 제가 놓쳐버렸네요. 뭐 별 수 있겠습니까? 다 부셔야죠, 그죠? 크랜베리 수확하는 것만 만족합시다. 그냥 세이브 파일 조작해가지고 다시 되돌릴 수 있긴 할 겁니다. 근데 그러고 싶진 않네요. 뭔가 제 잘못은 제 잘못으로 둡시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크랜베리 수확을 다 했고, 이 크랜베리는 많긴 한데 그냥 팔아도 되지만 저는 뭐 겨울에 좀 더 수확을 얻기 위해서 좀 절임통으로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가격은 별로 안 해요. 아무리 제가 절임통을 넣는다 하더라도 기본 가격 자체가 낮아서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마지막 밖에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고, 그럼 오늘도 일단 운이 안 좋다 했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광산 내려가지 말고 농장 정리를 좀 합시다. 이 황금 호박은 팝시다. 어차피 쓸데도 별로 없어가지고 팔아버립시다. 호사비도 그냥 여기다 넣어놓읍시다. 나중에 또 쓸 것 같으니까. 오늘 할 거 그러면 저 밑에 마차 가가지고 살 거 있으면 사고, 그 다음에 계절 바뀌기 전이니까 물뿌리개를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금색 물뿌리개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여기도 오랜만에 좀 가봅시다. 넣은 게 <gasps> 뭐 이렇게 뭐가 많아. 아, 잠시 동안 좀 아, 많이 안 했더니만 여기 뭐가 좀 많이 생겼네요. <laughs> 그래봤자 이미 다 넣었다는 거. 과일들은. 아, 대장간 먼저 가봅시다. 지금 생각해보니 정로서가 제가 안 들고 갔네요. 들고 옵시다. 어차피 시간 많아요. 괜찮아요. 작업을 다 해줍시다. 맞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Sand Dragon 관련해가지고 지금 힌트를 하나 얻었죠. 사막도 한번 가봅시다. 에어리 나이트, 이건, 이건 기증하면 되네요. 드워프 기계가 나오면은 그 조합법 제작할 수 있는 거 제가 하나 있죠. 그게 있으면 참 좋은데 기증할 거 하나 얻은 거 말고는 딱히 없네요.
보상. 어, 결정생성기. 오, 좋습니다. 이거 두 개 생겼네요. 야, 이거 다이아몬드 한 개 더 뽑아먹을 수 있다. 돈 만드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물품들이 아주 그냥 이러면 안 되는데. 온실 만들 수 있는 게 과연 나올까? Starfruit, 완두콩, 튤립, 배터리팩. 어, 배터리팩 사줍시다. 이건 많이 필요해요. 이거 사주고. 희귀한 허수아비. 나 이거 있었나? 없었을 거야. 이거 제가 안 샀을 거거든요. 아마도. 이거 사줍시다. 이 허수아비를 여덟 개 다 모으면은 이제 디럭스 허수아비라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허수아비 크기에 이제 두 배 되는 정도 범위를 가진 허수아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수아비는 바로바로 다 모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대장간 다시 갑시다. 제가 이거 결정생성기도 제가 지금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네요. 돌에 금이랑 이리듐 두 개 해가지고 대장간에서 도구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황금 물뿌리개인데 금을 안 들고 왔구나. 내일 합시다. 안에 없었네요. 이거 지금 하나 둘 세 번째가 지금 저기 밑에 있는 걸 거고, 네, 다섯 개랑 여섯 번째가 지금 없네요. 쓰고 있나? 써서 지금 안 보이는 건가 싶기도 하고. 결정생성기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놔둬놓읍시다. 따로 광물 안 넣어놓고 저기 이제 나온 다이아몬드로 광물 만들어줍시다. 또 정리하고 갑시다. 이번 영상은 좀 많이 짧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실제로 녹화를 짧게 할 거고 또 농장 정리한다고 시간을 많이 보내가지고 아마도 편집하면 굉장히 짧게 나올 겁니다. 짧게 녹화한 이유는 이제 영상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당분간 아무 걱정 안 하고 그냥 살아도 되겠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혼자 할 때는 막 자연과 살아가는 게 좋다 하면서 농장 정리 아예 안 했거든요. 근데 녹화하면서 하다 보니까 또 하게 되네요. 공간을 좀 넓게 쓰고 싶다 할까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들어가지고 이제 또 겨울 되면은 이리듐 스프링클러 이용해가지고 봄에 이제 새롭게 또 작물, 작물을 심고 할 거기 때문에 저 농사 짓는 땅의 비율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서 거기다가 이제 또 저 외양간이나 저런 친구들 위치를 또 옮겨주려고 합니다. 이쪽 위치를 옮겨주려고 해요. 이쪽은 아니고 좀 중간 쪽으로 좀 옮기려고 합니다. 왔다 갔다 좀 할 수 있게. 새벽 되기 전에 아마도 정리 다 할 수 있겠죠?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 농장에서 숨겨져 있는 장소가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약간 깜깜해져가지고 이건 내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뭔가 보이죠? 이쪽에 지금 뭔가 회색 같은 게 뭐 네모난 게 짜잔 하면 이제 여기 뭔가 있죠? 지금 이거는 이제 내일 보도록 합시다. 벌써 밤이 늦어가지고 다행히도 딱 됐네요, 시간이. 캬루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저게 이제 아마도 호감도 어느 정도 오르면은 저게 이제 뜰 겁니다. 맞네, 이천오백 원 맞네요. 이거 황금 호박 기타템. 자, 겨울 일 일째. 드디어 겨울이 돼서야 농장 정리 끝까지 다 했네요. 다행이다. 자, 선인장 열매 와인 이거 하나는 꾸러미 넣어주고 나머지는 팔도록 합시다. 자, 드디어 이제 겨울이 됐습니다. 일단 겨울에 일단 특이점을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지렁이 보이죠? 땅에 보이는 지렁이, 이게 개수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잘하면 진짜 이 지렁이로만으로도 유물을 꽤나 많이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도 겨울에 농사 못 짓죠? 현실에서도 뭐 비닐하우스가 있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못 짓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모든 스프링클러와 허수아비는 다 철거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물들이 밖으로 안 나옵니다. 날이 추워서 안 나오나 봐요. 그리고 제가 저걸 설치한 여기 있는 이 히터가 작동을 하면서 온도를 좀 높여주는 뭐 아무튼 그런 설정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게 없으면은 이제 매일마다 호감도가 깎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기억상 동물들의 호감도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말고는 딱 기억이 안 나네요. 당연히 땅에서 나오는 채집품들이나 낚시에서 낚이는 애들도 당연히 다 달라지겠죠. 그건 당연한 거고, 여기 문 열어도 안 나오죠, 애들이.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낫으로 건초를 못 빼기 때문에 사일로에 미리 제가 저장을 해둔 건초들을 이용해가지고 애들한테 먹이를 줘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제 자기가 비축을 해놓은 게 없다 하면은 마린에 가가지고 건초를 사오시면 됩니다. 돈을 들여가지고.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하나에 오십 원밖에 안 해가지고. 맞다, 오늘 일기예보를 안 봤네요. 일기예보 봅시다. 일기예보 내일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렇게 눈이 내려도 어차피 농사를 못 짓기 때문에, 그리고 눈 내려도 비판정이 아니라서 땅이 안 젖습니다. 약간의 행운에 따를 것입니다. 자, 자급자족 농경생활 정보. 겨울 온 세상이 조용한 시기죠. 채광, 낚시, 채집을 하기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봄에 사용할 수 있도록 도구도 미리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아니면 동네 목수에게 농장에 무언가 건설하는 것을 의뢰할 수도 있죠. 자원을 모으고 업그레이드하고 내년을 준비합시다. 여기서 나눈 대로 말 그대로 겨울은 업그레이드라든가 이제 내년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준비를 하는 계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제 못했던 거 여기 뭐냐 물 뿌리게 업그레이드 해주러 갑시다. 아 맞다, 이거 먼저 보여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사당이라고 해서 보면은 자, 망쇼 셋째 해의 첫 새벽 내가 다시 찾아오마 하면서 게임의 삼 년차에 봄 일월 일일이 되면은 자, 할아버지 오셔서 제가 이때까지 한 플레이를 평가를 해주실 겁니다. 그게 어찌 보면 이 게임 엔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죠. 지금 지렁이가 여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아까 저 밑에 있던 한 개 더 해가지고 저 좁은 공간인데 벌써 다섯 개가 있죠. 이걸 좀 미리 금 캐봅시다. 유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기증 안 했던 그런 유물들이. 겨울 뿌리, 눈마. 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호미질만으로 나올 수 있는 채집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딱 이거, 딱 이거 두 개예요. 겨울 뿌리랑 눈마 이 두 개. 그래서 겨울에 딱히 할 거 없으시다 하면 그냥 매일마다 마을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지렁이를 캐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할 게 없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행운 좋다 했으니까 빠르게 물 뿌리게 업그레이드 넣어주고 저는 광산 내려가 봅시다. 겨울 초반은 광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갔네요. 광산 말고 딱히 할 거 없어가지고. 어? 아 맞다. 겨울 첫 번째 이벤트가 지금 떴네요. 저기 저 친구가 이제 크로버스 그 친구죠? 하수도에 있는 그 친구. 저 친구 위치가 어디냐? 솔직히 처음 하시는 분은 절대 몰라요. 저 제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하지만 게임을 몇 번 플레이해봤던 저는 저 위치가 어딘지 알고 있습니다. 지금 겨울 채집을 다 지금 얻어가지고 일단 물 뿌리게 일단 올려주고 내일 저 올라가가지고 회관 가서 꾸러미 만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 저 크로버스 친구가 그럼 어디 있냐? 이쪽에서 위로 쭉 가서 이쪽 덤불을 우클릭으로 막 찾다 보면 저 친구가 나옵니다. 보이죠? 이렇게 그림자가에 으악 날 잡았어 미안해 가져와 가져가 너무 귀중해 보여서 참을 수가 없었어. 뾰로롱 돋보기를 받았습니다. 이제 비밀 쪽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밀 쪽지는 귀하고 유용한 정보가 적혀있으며 수집품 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로버스가 이렇게 도망가죠. 근데 이 이름을 이미 알고 있는데 그림자 가위가 나오는 건 설정 오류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온 김에 마을에 간 등록해줍시다. 이제 비밀 쪽지는 여기 있는 거 이걸 어떻게 찾냐? 이건 이제 호미질 해가지고 책이 나오는 것처럼 해서 비밀 쪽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비밀 쪽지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기 수집품 탭에서 여기 편지 밑에 여기 칸이 하나 남죠? 이쪽에 비밀 쪽지라고 해서 마지막 칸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리가 완성이 되겠네요. 여기서 겨울 채집 꾸러미 수정과일이랑 크로커스 하나, 남눈마 짜라란 하면 역시나 보상으로는 겨울시한 몸을 주고, 주겠죠? 자, 두 번째 꾸러미 완성.
도울 수 있어 기뻐요. 우리 집이 아닌걸요. 짜란! 우리 귀여운 마림, 얘들이 뭐지? 마림, 아, 주니모죠? 마리모랜다. 네, 별 두 개가 채워지면서 아닌가? 아, 아니구나. 세 번째 별 채워지죠, 이렇게. 이거 구경하고 있을 시간이 없긴 한데 구경을 좀 해봅시다. 뿅 하고 하면은 짜란 하면서 이제 세 개가 남았네요. 이제 온실과 어항, 게시판 이렇게 세 개 남았죠? 가보도록 합시다. 어쩌다 보니 한 번에 저도 했네요, 저거를. 저 크로버스 찾으러 온 김에. 이거 왜 저기 그림자 가위로 되어 있을까? 애초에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기서. 여기도 특별히 뭐 한번 봅시다. 자, 고생물학에 취미가 있으신 모든 분들께 알립니다. 연구를 위해 뼈가 백 조각 필요합니다. 박물관으로 전달 부탁드립니다. 재미로 행사를 진행해보려 합니다. 일주일 만에 나무를 천 개 모으는 사람에게 보상을 드릴게요. 모은 나무는 가져가셔도 됩니다. 천 개 모으기 일주일 만에? 솔직히 저건 좀 어렵긴 하거든요. 근데 뼈 조각도 좀 어려워요. 둘 다 이렇게 좋은 걸 줄진 모르겠 주던가? 아무튼 저거는 다음에 하도록 합시다. 나무 천 개 모으기 저거는 로빈한테 사는 거 말고는 진짜 거의 답이 없어가지고, 아니면 저 밑에 숲에 있는 모든 나무들을 다 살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캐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광산 내려갑시다. 아, 태양정수 안 들고 왔다. 맞다, 저거 한번 해봤어 했는데 까먹었네요. 어머나, 이상하다. 왜 채집 레벨이 안 오르지? 분명 어제 그렇게 나무를 많이 팼는데 아직도 팔 레벨이네요. 내려갑시다. 아, 뭐야, 나 폭탄 들고 올 거 여기서 처음부터 이게 이렇게 나오네. 오늘 좀 많이 내려갈 거예요. 광물 캐는 것보다는. 이래놓고서 매번 많이 못 내려간 게 흠이긴 한데 이리듐을 좀 지금 많이 필요해서 제가 이번 겨울 동안 호미랑 물뿌리개도 다 업그레이드하고 도끼랑 곡괭이도 다 업그레이드 할 거기 때문에 최소 지금 스무 개가 필요하죠. 최소 스무 개에다가 또 이제 이리듐 스프링클러도 몇 개 만들 거라서 배터리 팩을 마트에서 파는 거 얻었죠. 많이 필요합니다 현재. 하지만 다이아는 못 참지. 슬슬 슬라임 길드에서 이제 슬슬 반지 줄 때 됐긴 했거든요. 슬라임 하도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 어머나, 또 보라색 슬라임 애들은 또 이리듐 광석을 또 주기 때문에 석탄이랑 많이 주기 때문에 이런 거를 빨리 많이 많이 잡아놔야 됩니다. 그전에 내가 죽겠다. 잠깐만, 너무 많이 두드려 맞았는데. 그리고 이번 겨울에 좀 나무랑 제가 좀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외양간하고 닭장을 하나씩 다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보니까 지금 마차에서 염소랑 양털이 보일 기미가 안 보이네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제가 얻어야겠네요, 스스로 직접. 큰 염소젖은 그냥 염소 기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큰 우유 얻었던 것처럼 보관도 조금만 오면 금방 얻기 때문에 내년 봄 안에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번 봄에도 얻을 수 있고요, 잘하면. 아, 이리듐 광석 진짜 안 나온다. 근데 확실히 한 사십 층까지 내려가야 좀 보이는 것 같은 느낌 드네. 아이씨, 아니 왜 꼭 이리듐 저 나오면 꼭 왜 깨 친구가 나오지? 어, 어, 비밀쪽지를 주네요, 얘네들도. 자, 이렇게 비밀쪽지가 이렇게 있죠. 이제 이거를 우클릭 하면은 짜라상 나옵니다. 이 사진이 그거네요. 그냥 마니의 옛날 사진이네요. 이 친구가 제스죠? 제스의 어릴 적 사진이 나오네요. 마니랑 태양정수를 얻어야 되는데 태양정수 얻을 그게 안 보이네요. 어, 농장 토템 있네요. 저거 좋습니다. 그냥 이거 쓰고 갑시다. 다행히도 오래 있을 수 있겠네요.
잠시 후.
아, 미친. <gasps> 망쇼 조심해 천천히. 누군가 네가 공격받아서 기절한 채로 있는 걸 발견했어. 응급수술했어야 했어. 다음부터 좀 더 조심해, 알았지? 하비 선생님께서 치료비를 청구되고 이런 아이템이 없냐? 어? 이런 아이템이 없네요. 왜지? 이럴 수도 있나? 암튼 <laughs> 어, 일단 갑시다. 왠지 모르겠는데 이건 다행이다. 내일도 그럼 광산 좀 내려봅시다. 아, 내일 그러면 겨울 씨앗, 겨울 채집 씨앗 애들 저거 좀 할라인데 제가 뭐 뿌리기가 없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죠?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다 되고 나면 그때 해야겠네요. 아쉽긴 한데 약간 잠듭시다. 어, 이제 했기 때문에 다리 수리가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다리를 연결하고 나, 하고 나면은 이제 오른쪽에 채석장이라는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저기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이제 물품 같은 걸 집어 넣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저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광물류들이랑 돌들이 쌓입니다. 그걸 이용해서 광물을 좀 더 캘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저기 이제 나무를 심어서 나무 농장을 만들어가지고 나무를 벨 수도 있고, 근데 보통 이제 저기에다가 술통을 가득하게 배치를 해가지고 돈을 버는 용도로 좀 많이 쓰긴 합니다. 저기는. 자, 일기예보. 내일은 종일 맑고 화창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오늘은 중립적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하기에 달려있습니다. 가져 가봅시다. 안녕 망쇼. 새로운 물품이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목재 파쇄기라는 기계야. 이걸로 단단한 나무를 일반 목재 여러 조각으로 부술 수 있어. 겨울철에는 목재를 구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하나 장만하는 걸 추천해. 로빈. 한 개 더 있네요. 야, 너를 위한 작은 도전이 하나 있어. 오징어 하나 잡아봐. 밤바다에서 낚을 수 있을 거야. 근데 겨울에만 볼 수 있어. 윌리. 자, 윌리에게 오징어 가져다 주기. 저거는 언젠가 합시다. 나중에 진짜 할 거 없을 때. 그럼 석탄 좀 모였으니까 또 절임통 좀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시간 될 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워줘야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오늘도 마찬 오늘은이 아니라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 밑에 애들 좀 보고 광산 내려갑시다. 또 제가 워프 토템이 하나 있으니까 이걸로 광산 왔다 갔다 하면 되겠죠. 분명 오늘 뭔가를 할라 했는데 까먹었어. 뭔가를 분명 할라 했는데. 자, 일단은 제가 겨울에 농사를 또 어떻게 지을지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자면은 이쪽 위쪽을 이제 메인 농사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리듐 스프링클러 이용해가지고 사 곱하기 사 총 열여섯 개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네 개, 네 개 해가지고 네 개를 해서 이렇게 총 사 곱하기 사 농장을 만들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고급 스프링클러 애들은 밑에 조그맣게 해가지고 이제 커피콩을 심는 용도로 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리듐 스프링클러가 좀 필요하겠죠. 크로버스한테 이제 금요일마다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지금 총 한 달에 네 개 얻을 수 있으니까 지금 두 개만 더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줍시다. 두 개. 딱히 지금 할 것도 없거든요. 아직 팸이 아직 안 와가지고. 그래서 저 닭장부터 좀 일단 업그레이드 한번 해봅시다. 일단 돌이랑 다 들고 가자. 가격은 한 이만 오천 골드인가 주면 될 거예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호랑가시 나무 열매 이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 기력을 무려 기본이 마이너스 삼십칠을 깎아버리고 그다음에 은별이 마이너스 오십일을 깎아버립니다. 그냥 약간 부금버섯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오늘 안 하지? 난 녹화는 이번 날까지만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샌드 드래곤 저거 줄 거다. 또 태양정수 저거 또 까먹었네. 이거 그냥 폭탄 하나 그냥 들고 갑시다. 이제 보통 이거 이제 사막상인은 좀 쓰시기도 하는데 저는 아직은 쓸 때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안 쓰고 있거든요. 보면 보통 이거랑 이거를 보통 이거를 많이 바꿔요. 트리플 샷 에스프레소랑 다음에 이것도 많이 하고 이것도 이제 종종 만드시는데 아직까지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진주는 겨울에 있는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야시장 이벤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진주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섬유도에서 많이 얻을 수 있네요. 돌 다섯 개. 보통 많이 바꿔먹는 게 트리플 샷 에스프레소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왔으니까 샌드 드래곤에게 한번 줘봅시다. 진짜 이게 맞는지 줘봅시다. 오, 좋네요. 정수를 용의 입안에 놓습니다. 정수를 넣으면서 눈구멍에 숨겨지는 쪽지 찾았습니다. 너 자신을 증명했구나 꼬마야. 집 옆에 있는 목재 더미 밑을 확인해봐. 모래 드래곤의 눈 속에서 이상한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미스터 치의 이상한 보물 사냥을 마무리 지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집 옆에 목재더미 조사하기. 이럴 거면 처음부터 저기를 봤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뭐지? 비밀 쪽지 하나 얻었네요. 레아의 글씨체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저녁 식사는 샐러드, 염소치즈, 그리고 와인이야. 디저트로는 양귀비씨 머핀. 음, 누군가 내게 이런 것들을 준다면 난 녹아버릴 거야. 자, 이렇게 이제 비밀 쪽지를 얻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수집품 제일 밑에 탭에 비밀 노트가 뜨면서 비밀 노트 이렇게 넘버 몇씩 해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비밀 노트는 이렇게 뭐 많이 뭐 이런 옛날 사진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각 엔피씨가 제일 좋아하는 물품을 가르쳐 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걸 통해서 알게 되면은 사랑하는 선물 이렇게 뜨면서 힌트를 주게 됩니다. 보통 가공품들이 많이 나오긴 해요, 비밀 쪽지에. 그래서 보통 이제 플레이하시는 분들 중에서 진짜 나는 이제 이 엔피씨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하나도 모르겠다 하면 비밀 쪽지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걸 하나씩 만들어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에 시간이 좀 많이 오래 걸리겠죠. 왜냐면 비밀 쪽지 시스템이 겨울에 열리는 거다 보니까. 그죠? 맞다. 그리고 제가 아까 죽었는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좀 위키를 찾아봤는데 이제 죽어도 아이템이 있는 거를 이제 길드에 가서 이제 그 아이템을 팔아서 얻을 수 있는 돈의 액수랑 똑같이 해가지고 그 돈을 지불하면 하루에 하나씩 해가지고 다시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돈이 많을 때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없을 때는 그냥 제접하세요. 마을의 한 뒤쪽에 뭔가 숨겨뒀어. 이거 다음 가봐야겠네요. 다음 녹화 때. 아, 돌을 켜도 비밀 쪽지가 나오는군요. 이건 또 처음 알았네. 자, 누군가 일기장 한 페이지입니다. 마을에 있는 나이 좀 있는 싱글 남자도 몇 안 되지만 완벽한 사람도 없어. 하비는 좀 초조하고 약해 보여도 충실하고 독실한 남편이 될 거란 걸 알아. 커피랑 피클을 좋아한다지. 엘리엇은 좀 멋부리고 과장된 면이 있지만 턱은 참 좋아. 게살 케이크랑 석류를 좋아하고 셰인은 지저분하고 반사회적이야. 하지만 그 거친 모습이 방어 기제 같아. 내면의 부드러움을 숨기려는 맥주, 피자 그리고 페퍼파퍼를 좋아하지 하면서 이제 세 명 떴네요. 하비는 좀 올리기 편하겠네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궁금한 게 있긴 한데 제가 지금 성별이 남자로 돼 있는데 남자애들한테 과연 결혼하자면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약간 <laughs> 성 정체성이 좀 이상한 게임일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돼버리면 약간. 근데 이상하게 왜 아이템을 안 잃었을까요? 아까? 보통 아이템 무조건 읽게 나오는데 비싼 게 별로 없었나? 아닌데 무조건 아이템 비싼 게 이리듐 광석 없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아까? 이상하다. 어, 비밀 쪽지 한 개 더. 야, 이번 편에서 비밀 쪽지 좀 많이 얻네요. 마루가 쓴 쪽지입니다. 내 최고의 발명품을 위해 필요한 것들. 금괴, 이리듐 주개, 배터리팩, 다이아몬드, 딸기. 어, 그냥 사랑하는 선물로 나와있네요. 보통 이제 겨울 같은 날 제가 광산 내려오면 보통 이제 이리듐 광석 모으거나 아니면 석탄을 많이 모으고 하거든요. 근데 석탄이 많이 안 모이네요. 지금 절임통을 빨리빨리 많이 좀 만들어야 되는데. 비밀 쪽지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이게 뭘까요? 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걸 먹어봤기 때문에 예전에. <laughs> 이거는 다음 녹화 때 하도록 합시다. 그냥 토템 씁시다. 시간 별로 안 남아가지고 정리해놓고. 오, 드디어 레벨 십 전투. 자, 수호자 체력 플러스 이십오, 덩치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 누가 봐도 이렇게 좋아 보이죠? 이걸로 합시다. <laughs> 데미지 센 게 짱이야. 여기는 거짓말 안 치고. 자, 겨울에 삼 일째. 자, 황금 물뿌리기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뜨네요. 자, 일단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녹화 마지막에 뭔가 좀 얘기를 할 게 있다 했, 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보통 제가 이제 예전에 따로 녹화를 안 할 때도 그랬고 혼자서 플레이할 때도 그랬다시피 겨울에는 진짜 계속 광산만 가서 가지고 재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뭐 예전에 녹화를 안 할 때도 마찬가지고 혼자서 플레이할 때도 마찬가지였던 절대 안 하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농장을 꾸미는 거였는데 다음 녹화 때는 이제 풀 영상으로 해가지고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걸로 풀 영상을 해서 농장을 좀 꾸며볼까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이제 연도수가 바뀌게 되면은 농장이 굉장히 더러워져요. 계절이 바뀔 때보다 농장이 진짜 많이 더러워지거든요. 이런 잡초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고 땅에 하나씩 있는 나무라던가 돌 같은 것도 진짜 무더기로 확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스타듀밸리를 좀 많이 하시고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농장 바닥을 이제 이런 제작으로 만들 수 있는 조약돌 길이라던가 이런 나무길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바닥을 메꿔 놓으면은 그 길에는 제가 말한 자질구레한 그런 것들이 아예 안 나오거든요. 농장을 꾸미면서 이런 바닥도 좀 깔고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모든 농장을 다 꾸미진 않을 거고요. 이제 여기 온실 이쪽 길 이쪽 라인까지 이쪽 이쪽 라인까지만 딱 해서 농장을 좀 꾸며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이, 이쪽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농장을 좀 꾸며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자, 그러면 이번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꾸미는 거에 소질이 별로 없다 보니까 <laughs> 마음대로 꾸밀 수 있어가지고 약간 불편하실 분들 계시긴 하실 텐데 최대한 예쁘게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